도전라면입니다. 오늘은 하리보젤리만 넣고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물 500ml를 부어줍니다. 오늘의 재료인 하리보젤리입니다. 모두가 좋아하는 곰돌이 모양 젤리 과자죠. 오늘은 라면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끓기 전에 몽땅 넣으면 100% 타기 때문에 국물용으로 조금만 넣고요. 끓을 때까지 타지 않도록 저어주겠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스프를 넣습니다. 면도 넣어주고요. 하리보 젤리도 타지 않을 정도로 넣겠습니다. 잘 저어줍니다. 면이 잘 익을 때까지 조금 더 끓여줍니다. 다 끓었습니다. 다 끓은 하리보젤리 라면을 그릇에 담겠습니다. 나머지 젤리와 한 봉지를 더해서 모두 토핑으로 얹겠습니다. 하리보젤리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국물을 맛봐야겠죠?
젤리 국물인데.
젤리도 먹어보겠습니다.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하리보 젤리만 넣었습니다. 달콤새콤한 젤리향, 면이 코팅돼서 달콤새콤합니다. 젤리 맛이 라면을 압도합니다. 라면과의 조합은 별로군요.